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아리까리한 시장, 예, 도, 도저히 잘 모르겠다라고 생각하는 시장, 정확하게 왜 지금 현재 상태가 이런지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제 장에 이어서 어제 하이닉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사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죠. 그리고 오늘도 거의 보합권입니다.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합권이고, 그 제가 오늘 삼성전자하고 종합적으로 한번 좀 썰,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이게 주식시장이 힘든 게 우리가 싸, 싸우고 있는 상대가 거대 자본 세력, 그리고 나는 일개 개인, 많아봐야 뭐, 뭐 몇 억대, 적으면 뭐 몇백만 원, 몇천만 원 투자한 일개 개인이 수십조, 수백조를 굴리는 외국인하고 싸운다는 게, 세력들하고 싸운다는 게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죠. 수익이 안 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겁니다. 자, 보시면, 자, 우선주만 보더라도 외국인들이 그저, 그 전에 그렇게 힘들게 하고 최근에 또 엄청나게 매집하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 조금만 흔들려도 또 저녁에 잠 안 오고 뭐 한잔 해야 되나 뭐 이런 우리 개인 투자자들의 이런 유리멘탈, 이게 주식시장이 정말 힘들게 하는, 어디로 튈지 모르는 그런 상황. 그렇지만 우리는 뭘 봐야 된다? 큰 줄기를 봐야 된다라는 거. 오늘 그 큰 줄기를 여러분들께 좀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최근에 음, 반도체 업종이 어제까지, 오늘, 오늘, 오늘은 뭐 삼성전자 좋습니다. 좋고, 그 아주 좋은 건 아니지만 어쨌든 뭐 나쁘지 않죠. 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뭐 현금 가지고 계신 분들 뭐 <laughs> 거의 없으시겠지만 분명한 건 지금 매수 기회를 삼아야 됩니다. 마지막, 제가 또, 또 마지막이라 그러면 또 그렇긴 한데, 예, 조만간에 저는 이제, 어, 큰 상승이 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봅니다. 이제 정말 기간 조정도 육 개월, 칠 개월 차가 들어가고 있거든요. 어, 어쨌든 이 거래일 연속 어제까지 반도체 업종 주가는 전반적으로 급락세를 겪었습니다. 자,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크게 하락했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은 지금 삼성전자만 거의 투자하시니까 반도체 쪽은 잘 모르시겠지만, 어, 지금 후공정 쪽하고 이런 쪽이 낙폭이 상당히 컸어요. 자, 우리가 어, 요겁니다. 요거. 자, 요분이죠. 예, 지나 로먼드 상무장관. 어, 제가 봤을 때는 요 이유 말고는 없는 것 같아요. 최근에, 어, 우리가 원인을 알아야지 해답도 알 수 있는데, 자, 이분이, 어, 그 뭐라고 이야기하셨냐면, 자, 엔비디아와 같은 이 인공지능 반도체 제조업체가 중국과 같은 적대 국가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적대 국가 대상 이 소-, 수출 통제를 우회하기 위해서 수정 설계한 칩에 대해서도 신속하게 단속할 거다, 이렇게 경고를 했어요. 러몬도 장관. 러몬도 장관의 발언은 미국 정부가 최첨단 에이아이 반도체의 중국 수출을 통제한 데 대해서 기업들이 아이고 그러면 우리가 규정에 맞는 수정 버전의 제품을 또 재설계해 가지고 다시 수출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이제 뭐 이렇게 기업들이 하려고 하자 러몬도 장관이 정부가 다시 새로운 규제를 만들겠다. 미국 정부와 기업 간 이른바 이제 두더지 게임이 벌어지는 거예요. 두더지 게임. 톡 튀어나오면 또 누르고 튀어나오면 또 누르고, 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외신에서 조금 디테일하게 다뤘는데, 이게 이분이 이제 이일날 미국 캘리포니아주에서 열린 그 레이건 국방 포럼이라고 있어요. 여기에 참석을 해가지고 뭐라고 이야기하셨냐면, 중국이 어, 이 같은 칩을 손에 넣는 것을 내버려 둘 수 없다. 단언컨대 우리의 최첨단 기술을 중국에 넘겨줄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면서 어, 에이아이를 구현하는 칩의 특정 부분을 재설계하면 바로 다음날 통제를 가하겠다. 뭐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게 이제 엔비디아의 가장 큰 수혜주가 지금 에스케이 하이닉스인데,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그 <laughs> 내용이 나오자마자 최근에 이제 분위기가 많이 안 좋죠. 어, 지금 엔비디아의 중국 비즈니스에 대한 미국 정부 추가 규제 가능성에 따른 이 sentiment가 상당히 악화됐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엔비디아 매출 총이익률이 칠십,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는데, 어, 수익성 상승이 조금 체감할 수 있다. 뭐 그렇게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고, 어쨌든 미국 정부의 추가 규제 가능성은 이 외형 성장 여력에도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다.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어, 미리 뭐 내용을 아셨던 분도 있으실 거고, 아니면은 뭐 우리가 추론할 수 있는, 근데 삼성전자가 좀 타격이 덜하죠. 이게 뭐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타격이 그렇다고 해서 없는 건 아니죠. 자, 이런 상황인데, 어, 우리가 지금 올해 commodity 메모리 대부분이 적자였다는 점을 감안하면, 어, 저는 삼성전자하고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영업이익에서 지금 이야기 나오고 있는 에이치비엠 등 이 에이아이 쪽에 메모리가 차지하는 비중은 매우, 매우 높았을 거죠. 예, 특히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더 심했고, 에이아이 및 빅테크들의 이 sentiment 악화가 어, 주가에 저는 큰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우리의, 우리, 우리 삼성전자의 경우에 이 commodity 메모리 가격이 반등 사이클에 진입했다는 점을 우리는 생각을 해야 돼요. 단순히 에이치비엠을 생각하기보단 기본적인 메모리 가격의 반등 사이클에 진입했다. 그게 우리가 가져야 되는 어, 어떤 인사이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단기적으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이런 게 아니라 제가 어, 우선주 수급을 보여드렸던 이유가 거기 있는데, 기본적인 우리가 큰 사이클에서의 위치가 어디냐, 이제 그게 저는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감산 지속을 통한 축소, 그리고 모바일, 어, 피씨에서의 뭐 restocking 이런 쪽 시작으로 이제 고정 가격 반등이 지금 목격되기 시작을 했죠, 지금 최근에. 그래서 이 가격 반등 초입 구간에서 여전히 적자인 가격 상황에서 공격적인 재고의 출하를 통한 가격을 훼손시킬 유인은 저는 상당히 제한적이다라고 보고요. 그래서 사 분기의 메모리 업계는 이 수익성 중심의 가격 정책을 고수하면서 예상보다 높은 판가의 반등을 지금 만들어내고 있다. 지금 사 분기 같은 경우에도 가격 부분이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오는 이유가 또 거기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어, commodity의 낮은 기저가 모두 이제 upside로 환원되기 위해선 당연히 거시경제의 반등이 필요하죠. 아직까지는 좀 약한 부분이 있긴 한데, 그래서 공급자는 공급을 수요에 선행시킬 가시성이 낮다는 점에서 방향성은 저는 명확하다고 보고요. 자, commodity의 반등은 에이아이 의존도 하락으로 이어질 것이다라는 점, 그리고 이 commodity의 upside를 감안하면 이 순수 에이아이보다 반등 명분은 저는 명확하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이 sentiment 회복의 시나리오 역시 우리의 어, 저는 상승 명분이 될 것이다라고 봅니다. 어, 당연하게 그렇게 될 수밖에 없죠. 예, 분위기가 시간이 지나면서 좀 좋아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이 에이치비엠 관점에서 이 에이아이의 어떤 심리, 어떤 정서, 이런 에이아이 sentiment 악화는 부정적일 수 있지만, 에이치비엠 관점에서만 본다면 부정적일 수 있지만, 이 에이아이 칩의 에이치비엠 요구 용량 증가와, 증가와 기본적으로 에이치비엠 쓰리 이 이렇게 넘어가기 때문에 그 지피유 업계 외에 hyperscale이라 그러죠. hyperscale들의 시장 참여, 우리가 알고 있는 어, 그런 뭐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다른 지피유 업계, 그리고 hyperscale들의 시장 참여, 그리고 에이치비엠 공급자들의 거래선 다변화, 이런 것들을 감안할 때 어, 메모리 업계의 에이아이를 통한 이 펀더멘탈 강화 포인트, 강, 펀더멘탈이 좋아질 수 있는 그런 포인트는 저는 변하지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 commodity 역시 기본적으로 반등하기 시작했다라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이거 지금 음, 영업이익률 추이 이제 향후 전망인데, 자, 요렇게 V자로 반등하는 부분이 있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어, 내년도에 음, 지금 미국 쪽도 뭐 안 좋다 그러고 중국 쪽도 뭐 중국 쪽이야 뭐 워낙 그랬지만 중국은 이제 저는 반등 시나리오 안에 들어왔다고 생각하거든요. 내년에 가장 큰 쟁점은 뭐냐면 고용도 꺾이고 지금 소비도 꺾이는데 얼만큼 적절하고 어, 빠르게 그리고 어, 그 폭을 어떻게 하냐, 금리 인하가 어, 증시에 그리고 경제에 상당한 활력을 불어넣는 그 금리 인하가 얼마나 적절하게 들어오고 얼마나 깊이 들어올지, 그게 아마 어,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금리, 금리가, 금리와 환율 그리고 국채금리 이런 것들이 같이 맞물리면서 주식시장에 어, 새로운 어떤 자금줄이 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